자, 어, 네. 벌써 어지럽네요. 이거는 눈길도 주지 말고 페날 부리를 먹읍시다.
퍼스트 블러드.
갱으로 스코어를 만들어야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깔끔하게 땄네요. 어? 이거는 살짝 무리했죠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해보자 이거. <clears throat>
적에게 당했습니다.
하면 안 됐네? <clears throat> 깔끔하게 따고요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땄죠 이건? 무리해서 따보도록 할게요.
트리플 킬.
어우, 요네 잘한다. 나쁘지 않어. 레리 오 레벨인데. 아이고, 이거 못 맞추면 좀 뼈가 아픈데? 그래도 잡았죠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사일러스가 있으면 너무 좋아 그냥. 어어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, 쏘리.
우리 다시 시작할까?
이렇게 돼. 이게 선임력이 나감. 한 칸만 먹을게요. 미안해요. 사실 안 미안하긴 함. 어, 오랜만에 좋은 마인드를 가진 숟가락을 만났네요. <clears throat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느 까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혈각궁이라 안 죽죠 이거? 큐플. 아, 실수. 는 너무 뼈 아팠다. Bottom으로 빠르게 붙어봅시다. 이거 탈론, 론.
학살 중입니다.
근데 포부를 참지 못하는 모습. <clears throat> 좀 붙어주면 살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그래? 근데 안 보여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지! 깔끔했다.